우리 그룹의 비영리 재단법인 꽃과 어린 왕자에서 2월 12일부터 13일까지 제14회 코오롱 어린이 드림캠프를 개최하고 2월 13일 장학증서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올해로 14회째를 맞이한 코오롱 어린이 드림캠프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모범적으로 생활하는 초등학생들을 초청해 장학금을 전달하고 격려하는 행사인데요. 이번에 선발된 초등학생 30명에게는 중학교 입학준비금 30만 원과 매달 지급되는 학업장려금을 포함해 향후 3년간 인당 총 510만 원의 장학금이 지원됩니다. 선배 장학생 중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 입학을 앞둔 학생을 선발해 대입 특별장학금 500만 원을 수여했습니다.
이번에 감사하게도 특별 장학금을 받게 되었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장학증서 수여식에는 재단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권상우 씨가 참석해 학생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바르게 성장한 학생들이 더 큰 꿈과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길 응원합니다.